반갑습니다. 지유명차화곡점 보이차 언니입니다. 차린이를 위한 시리즈 우롱차 안내하겠습니다. 우롱차도 앞에 말씀드렸던 보이차와 마찬가지로 요런 포토에 끓여 드셔도 되고요. 요런 표일배에 우려 드셔도 되고요. 또 이게 만약에 컵이라면 이 컵에 우려 드셔도 됩니다. 다만 보이차와 좀 다르게 향이 위주로 나는 차이기 때문에 많이 우리면 나물향이 나서 약간 향과 맛이 저감됩니다. 그래서 요거는 바로 한 번만 우리고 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용량은요, 처음 드시는 분들이니까 300에서 500cc 물에 차를 2g, 우롱차 2g을 넣고요. 5분 내지 10분. 는요, 한자로 된 말인데요. 10개자에 잔 완서 개완은 이렇게 생긴 거, 뚜껑이 있는 잔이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혼자 드실 때는 요 정도 3g을 넣으시면 돼요. 개완에다 우리는 거는요, 모든 차가 다 가능해요. 그래서 일단 뚜껑이 크니까 차를 넣기도 편하고, 그리고 차를 다 마신 후에 깨끗이 닦는 것도 편해요. 그래서 혼자 있을 때, 또 바쁠 때 이런 개완을 쓰시는 걸 권합니다. 처음 하시는 분들 다 가능합니다. 차를 개완에 넣으세요. 이거는 초보자 수준이기 때문에 제가 사족을 달고 디테일하게 맛과 향을 내는 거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넣고요. 그리고 물을 부으세요. 뜨거운 물 그냥 부으세요. 부으시고요. 요렇게 닫고요. 요거 따르기가 처음에 초보인 사람 힘들어요. 그래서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잡고 이런 식으로 따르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첫째 물은 한 향을 좀 맡아보고 탕색도 보고 그냥 버리세요. 차를 뜨거운 물 넣고 한 10초 동안 한 다음에 버리시면 되고요. 그 다음부터는 이 정도 넣는 거예요. 덜 넣어도 돼요. 초보자들은요. 그렇게 하고 이렇게 닫고 한 7초 속으로 세세요. 벌써 물이 불어가면서 지금 7초가 다 지났어요. 그래서 두 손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잎이 좀 거름망에 나와도 돼요. 괜찮아요. 한 4번을 우리시는데요. 첫 번째, 두 번째는 7초씩 우리시고요. 세 번째, 네 번째는요, 14초, 28초, 다섯 번째까지 우리셔도 돼요. 이런 식으로 차를 아주 간편하게 우려 드실 수 있으시니 조그마한 차판을 마련하시고 차도구 간편한 거를 마련하셔서 하루에 나를 위한 시간을 가져버릇 한다면 이것이 차곡차곡 쌓여서 향후 미래엔 아주 윤택한 몸이 되고 윤택한 삶을 사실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